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을 궤를 두었노라 하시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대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따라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하는 걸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언약궤를 안치하는 날 자신의 임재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고 함께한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감격스럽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일 절부터 십일 절은 일종의 성전 봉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 말씀해 보시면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시 말하면 언약궤를 성전에 안치하고 난 후에 여호와의 임재가 나타나고 난 바로 그 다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가득한 것을 보고 이 성전이 영원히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지만 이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건축했으니까 이제는 이곳 성전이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 성전에 거하여 달라고 지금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캄캄한 데라고 하는 이 말은 짙은 구름 속에 혹은 빽빽한 구름 속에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하고 신비한 영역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으니까 이 성전에 영원히 하나님이 거하여 달라고 지금 기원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솔로몬은 하늘의 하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이 작은 성전에 가둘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역대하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솔로몬은 하나님을 모든 신보다 크신 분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 아주 독특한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용납하지 못할 뿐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유대인들은 세 영역의 하늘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궁창과 그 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공간, 그리고 그 너머에 영원한 영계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삼층천에 대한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용납하지 못할 뿐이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은 궁창과 우리가 보는 하늘이죠. 그리고 그 너머에 그 우주 공간, 그리고 그것 너머에 그 영계도 하나님을 가둘 수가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인데, 그런데 감히 딸랑 건물 하나 지어놓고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을 그 속에 가두려고 하는, 그렇게 하는 그 생각은 이건 말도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고백을 지금 다윗이 이 성전을 어, 지으면서 그 고백을 이미 했었습니다. 그러나 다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성전을 짓는다고 다윗이 고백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다라고 성전을 짓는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고백했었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이 작은 성전에 모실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바랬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이 성전을 거처로 삼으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와 함께 임, 우리에게 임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이 성전에 가둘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성전에 거처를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솔로몬의 고백을 통해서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거죠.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간절한 바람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천사가 나타나 그 이름을 어떻게 소개하죠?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와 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입니까? 여러분, 오늘도 이 솔로몬이 간절히 바랬던 그 바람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을 믿고 또한 감사하며 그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에서 솔로몬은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합니다. 앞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가득했고 마당 밖에도 봉헌식을 위해 소집된 지도자들을 비롯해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든 백성들이 가득했습니다. 솔로몬은 그 백성들을 축복한 다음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사 절부터 십이 절, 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사 절 말씀해 보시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그럽니다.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성전을 이루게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였을 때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둘 만한 어떤 성읍 또 성읍도 택하지 않았다가 예루살렘을 선택하여 이름을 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에서도 다윗 왕은 성전을, 다윗 왕이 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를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언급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자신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그 성전 안에 안치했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이 모든 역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셨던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왕기상 팔 장 십팔 절 말씀에서 내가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다윗을 칭찬하시고 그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각종 전쟁을 통해서 피를 많이 흘렸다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성전 건축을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누구보다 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지을 만한 힘도 능력도 재력도 있었고 성전을 지을 만한 나름대로의 명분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마음만 받으시고 솔로몬을 통하여 그 성전을 짓겠다고 말씀하시니까 다윗은 미련 없이 깨끗하게 포기하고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만 하고 이 땅을 떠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사는 것이 좋사오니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다윗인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걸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걸 허락하지 않으셨을 때 섭섭할 만도 한데 하나님이 왜 내게 그렇게 하실 수 있느냐고 그렇게 한번 물을 수도 있을 만한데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다윗의 꿈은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었기 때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한 모세도 마찬가지죠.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귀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럽니다. 느보산 꼭대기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훤하게 하나님이 다 보여주십니다.
이 요단강만 건너가면 그 땅을 밟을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걸 허락하시지 않으십니다. 모세는 아직 눈도 흐리지 않았는데, 모세는 전쟁에 나갈 만한 그런 어, 싸울 만한 힘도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거예요. 전 아직 뭐 나이 오십이 되기 전부터 노안이 왔었는데 모세는 아직 눈도 흐리지 않아서 그 땅을 어, 남의 북에서부터 남으로 동에서 서까지 그 땅을 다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넌 여기까지야. 그렇게 말씀하실 때 모세는 어, 두말하지도 않고 그걸 받아들입니다. 모세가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가 화를 내면서 반석을 두 번 내리쳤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모세가 그만한 게 정말 대단하다 싶을 만큼 정말 충분히 그럴 만했습니다. 하나님도, 아니 하나님도 그런 모세의 마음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얼마나 속상하고 억울했을까요? 그런데 모세는 역시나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고 그대로 그걸 받아들이고 순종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될 그 여호수아를 축복하며 가나안 땅 입성 사역을 여호수아에게 맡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역시나 모세의 꿈은 가나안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기 때문이라는 걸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사람은 솔로몬 당시에 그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그 성전을 바라보았던 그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당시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이 역대기는 포로에서 귀환해서 어, 그 다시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며 돌아와서 우여곡절 끝에 그 무너진 그 성전을 다시 짓고 정말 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던 그 사람들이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 땅에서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을 포기하고 그들은 폐허가 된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많은 방해와 난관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어렵게 어렵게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부르죠. 그러나 이 스룹바벨 성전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솔로몬 성전의 그 화려함과 그 영광에 비하면 여러분 초라하기 그지없는 그런 성전입니다. 그래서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예전에 솔로몬 성전의 그 화려함과 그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이 통곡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너무 초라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원대한 꿈과 비전을 품고 돌아왔는데, 그래서 수많은 난관과 방해를 딛고 어렵게 성전을 완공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놀라운 복을 허락하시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당장이라도 이루실 줄 알았는데, 그런데 현실은 바뀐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도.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들은 또다시 실망하고 또다시 낙심하고 또다시 무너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그러한 그들에게 에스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솔로몬이 건축한 하나님의 성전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그 성전이 어떻게 지어졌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그것은 다윗의 꿈 때문이 아니고 솔로몬의 능력이나 솔로몬의 열정 때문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라는 사실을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하면서 이 모든 것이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낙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 옛날 주셨던 그 약속을 다시 꺼내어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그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가 시험에 들고 낙심하게 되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의 꿈과 비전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 아닐까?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보다 내 생각과 내 욕심이 앞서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일하심을 믿고 말씀보다 우리 생각과 우리 욕심이 앞서지 않기를, 그래서 늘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 정말 이 비참한 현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남양주 어느 사찰인가요? 제가 뉴스를 정확하게 그 지역까지는 보지 못했는데 어떤 또 이 극단적인 또 성도 하나가 거기 불, 불을 질러서 가뜩이나 지금 실추한 이 하나님의 이 교회와 이 성도들에 대한 그런 이미지에 또 한 번 먹칠을 하는 안타까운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한국 교회의 추락이 어디까지일까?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무너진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아프지만 그 성전을 무너뜨리면서도 그 바벨론 땅의 나라까지 망하게 하시면서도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하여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현실 앞에서 그 상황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속에서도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실하게 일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 붙들고 잠잠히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기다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주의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아멘. 오늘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이 오늘 하나님을 사모하는 우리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자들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재건에 대한 꿈과 비전을 품고 고국으로 돌아와 우여곡절 끝에 성전을 재건했지만 초라한 성전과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 그 현실 앞에 그들은 또다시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무너져 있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약속, 말씀하시면서 그 약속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절망하고 시험에 드는 이유는 아, 무엇입니까? 돌아보시고 우리의 꿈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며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무너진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정말 끝없는 그런 한국 교회에 추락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도 신실하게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오늘도 잠잠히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시고, 오늘도 나라와 민족, 우리 선교지를 올려드리고 우리 한국교회를 올려드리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김수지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배지영 성도님 폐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수술과 치료의 모든 과정을 함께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오늘도 우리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